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오늘 하루도 싱그럽게. 요즘 싱그럽다는 말이 참 좋다. 젊고 싱그럽다라는 말. 이보다 싱싱한 표현이 또 있을까? 모두 싱그러운 하루 되세요. 에어컨 켰으니까 다 같이 창문 닫자 라는 말이 아이 삶에 미치는 의외의 긍정적인 영향. 날씨가 더워지면서 에어컨을 켜는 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어컨을 켤 때 우리가 늘 반복하는 행동이 하나 있죠. 맞아요. 차가운 바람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창문을 모두 닫는 일입니다. 이렇게 보다 나은 현실을 맞이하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하는 일에는 언제나 아이 교육에 도움이 될 메시지가 녹아있으니 상황에 맞는 적절한 말을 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에어컨을 켜는 동시에 이렇게 말하면 되죠. 에어컨 켰으니까 다 같이 창문 닫자. 그럼 아직 에어컨의 기능을 잘 모르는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에어컨을 켤 때 왜 창문을 닫아야 해요? 그럼 이런 방식의 말로 설명하면 됩니다. 에어컨은 좀 더 시원하게 지내려고 켜는 건데 창문이 열려 있으면 시원한 공기가 모두 바깥으로 나가버려서 에어컨을 켠 의미가 없어져. 창문을 닫지 않으면 에어컨이 준 시원한 바람이 모두 바깥으로 나가서 계속 덥게 지내야 한단다. 그럼 그 한마디 말을 통해서 아이들의 생각과 삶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1. 시원한 바람이 사라지지 않게 스스로 알아서 창문을 닫게 된다. 2. 주변을 더 섬세하게 관찰한다. 3. 아깝게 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한다. 4. 물건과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된다. 5. 계획을 하고 하루를 지혜롭게 보낸다. 이런 짐작도 하지 못한 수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에어컨을 켤 때 다 같이 창문 닫자 라는 말 한마디로 이루어집니다. 사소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위에 나열한 아이의 거대한 변화는 언제나 부모의 사소한 한마디 말에서 시작하는 것임을 기억해 주세요. 이 간단한 방법을 굳이 사용하지 않을 이유는 없겠죠.
이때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를 믿을 수 없다는 이유로 혹은 내가 하는 게 속이 편하다는 이유로 창문을 부모가 다 닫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런 선택으로 인해 부모는 창문만 닫는 게 아니라 아까운 아이의 가능성마저 닫게 되는 최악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려운 일도 아니고 결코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이면 충분하니까요. 다만 이걸 기억해 주세요. 결과만 중요하게 생각해서 부모가 모든 것을 알아서 다 해버리면 아이는 과정을 잃게 됩니다. 즉, 생각을 하지 않게 되죠. 하지만 다 같이 창문을 닫자고 말하게 되면 아이는 이런 단계로 자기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생각을 시작하게 됩니다. 창문은 왜 닫아야 하지? 더 살펴볼 곳은 없나? 난 무엇을 낭비하고 있을까? 시간을 좀 더 아껴서 쓰자. 그래, 유튜브는 그만 보고 책을 읽자. 자기 물건을 아끼는 아이가 자기 시간도 아껴서 쓰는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실제로 수많은 가정에서 한마디 말로 이룬 변화입니다. 아이가 어릴수록 변화의 속도는 더 빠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늘 기억하세요. 시작이 곧 기적입니다. 66일 인문학 대화법, 66일 밥상머리 대화법, 김종원 작가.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소통, 육아스타그램, 책 육아, 부모교육 자녀교육, 부모의 말, 66일 인문학 대화법, 66일 밥상머리 대화법. 대의 중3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365인문학 달력. 삶에 분명한 원칙을 세울 때.
모든 존재는 고귀해진다.